반갑습니다. 오늘 그 제목은 참빛 되게 하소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누구나 행복하게 잘 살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행복을 누리기 위해서 각자의 삶의 법칙과 생활 습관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태어나서 이 생활 습관과 삶의 법칙을 태어나서는 부모로부터, 그리고 학교에서, 또 직장에서, 사회에서 이것을 배우기도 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자기가 살고 있는 이 삶의 법칙과 원칙과 생활 습관이 행복인지 불행인지 잘 구별을 하지 못합니다. 오늘도 사람들은 이 시시각각 변하는 이 세상의 환경에 적응하려고 또 행복한 삶을 위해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재용은 삼성그룹의 부유한 집에서 태어났습니다. 학교교육, 사회교육, 직장교육도 잘 받았습니다. 그러나 비리에 연루되어서 쇠고랑이를 차기도 했습니다. 강영훈은 가난한 집에서 태어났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중학교 때 운동장에서 축구공을 맞아 두 눈을 실명하게 됩니다. 그 누나의 권유로 은평구에 있는 천막교회에 가서 목사님의 안수를 받습니다. 하나님 은혜로 연세대학을 졸업하고 미국으로 유학하여 부시 대통령 시절에 장애자를 위한 국무차관의 직책을 부여받고 활동을 합니다. 그리고 장로가 되었습니다. 그 아들 둘은 지금 의사로 변호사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기풍은 조선 말기에 양반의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일제강점기 때 사업이 실패되어 평양의 깡패가 됩니다. 이 깡패는 미국의 전도사 사무엘 포벳의 전도를 받고 우리나라 최초의 일곱 목사 중에 한 사람이 됩니다. 그리고 제주도에 최초로 선교활동을 합니다. 그리고 많은 교회를 세우고 목사를 양성했습니다.
1995년도에 그 삼풍백화점이 무너졌습니다. 그 사장이 이한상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실 겁니다. 500여 명이 사망했습니다. 7년형을 받았습니다. 그 어머니가 감옥소에 성경을 들여보냅니다. 이한상은 거부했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성경을 읽고 변화되어서 출옥 후에 몽골에서 선교 활동을 합니다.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때 당시 삼풍백화점 구호작전에 동작구 담당 대대장으로서 활동을 했습니다. 우리나라 전직 대통령들 총에 맞아 죽고 자살하고 지금도 감옥소에 있습니다. 천안함 사태로 46명이 전사했습니다. 세월호 뒤집혀서 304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얼마 전에는 기무사령관 이재수, 가수 구하라가 스스로 목숨을 끊습니다. 자, 우리가 행복을 위해서 태어났습니까? 아니면 불행을 위해서 태어났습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질문에 대하여 대답을 합니다. 불행이다, 행복이다. 그런데 그 이유를 대라고 하면은 잘 못 됩니다. 우리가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태어났는지 아니면은 불행하게 태어났는지를 대답을 잘 못합니다. 우리는 행복하게 살 권리가 있습니다. 이 권리는 법전이나 윤리책이나 인생론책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 권리를 찾기 위해 가지고 분주히 많은 사람들이 노력을 했습니다. 이 권리는, 행복의 권리는 우리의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창세기 1장 26절에서 28절에 의하면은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하나님 형상대로 만드시고 5가지 복을 주셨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고 땅을 정복하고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는 복을 주셨습니다. 사람을 다스리는 복은 안 주셨습니다. 이 복을 우리는 받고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최초의 사람이 아담과 이브는. 그런데 이 인간은 하나님의 행복을 저버리고 불행의 길을 가게 됩니다.
오전 8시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 명령을 어겼습니다. 그로 인해서 우리는 불행한 길을 지금 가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불행의 길을 가고 있는 사람을 구원하여서 행복의 길로 가게 하는 하나님의 섭리를 기록한 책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무척이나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죄인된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또 이 죄인된 사람의 불행을 볼 수가 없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이 구원의 역사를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통하여 상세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은 사람의 힘으로는 죄인이 구원받을 수가 없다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신약 성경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죄인을 구원할 수 있다는 것을 기록하였습니다. 요한은 오늘 본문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예수를 믿으면 무엇 때문에 죄인이 영원한 생명을 가지게 되고 행복해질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예수님을 이 세상의 어두움을 밝히는 참빛으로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사람은 예수님의 참빛으로 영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빛과 어두움은 성경에 자주 이렇게 나타납니다. 빛은 축복입니다. 어두움은 저주입니다. 그래서 빛의 사람이 되라고 무수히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권면했습니다. 에베소서 5장 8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에베소서 5장 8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 있느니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이시니라 하셨느니라. 아멘. 2000년 전에 에베소 도시는 거짓과 도둑질과 악독과 노함과 분냉과 비방과 악의가 가득 차 있었습니다. 윤리적으로 타락하고 죄와 악이 독버섯처럼 가득한 사회였습니다. 소돔과 고모라 성처럼 의인이 없었습니다. 당시 에베소 교회 교인들 안에도 탐욕으로 인해서 거짓하고 사기치고 남을 해치고 폭행하고 더러운 행위한 사람들이 많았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도 에베소처럼 죄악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인들 중에도 의롭지 못한 사람들이 들어 있습니다. 지금 어떤 교회는 분열하고 있습니다. 다투고 있습니다. 당시 에베소 교회와 상황이 비슷합니다. 지금 우리가 할 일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세상의 빛이 되어야 됩니다. 예수님이 가지고 있는 그 참빛을 받아서 빛으로서의 사명을 다해야 됩니다. 이 세상에는 자기가 빛이라고 자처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소크라테스의 빛, 석가모니의 빛, 공자의 빛, 문선명의 빛, 사이비 종교의 빛들이 스스로 자기가 빛이라고 이 세상의 어둠을 밝힌다고 합니다. 그 빛들은 어둠을 밝히기 전에 도리어 더욱 이 세상을 어둡게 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빛 속에는 착함과 진실함과 의로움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1장 3절에서 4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빛은 참빛입니다.
그런데 아담은 이 참빛을 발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담을 대신해서 예수님을 참빛으로 이 세상에 보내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9절에서 10절 말씀에 보면은 참빛이 있었다. 그 빛이 세상에 와서 모든 사람을 비추고 있다. 그는 세상에 계셨다. 세상이 그로 말미암아 생겨났는데도 세상은 그를 알아보지 못하였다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참빛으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성경은 참빛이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다음과 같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coughs> 첫째는 죄인을 부르러 왔다고 하셨습니다. 그 말씀은 마태복음 9장 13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가서 내가 바라는 것은 자비요 희생제물이 아니다 하신 말씀이 무슨 뜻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둘째는 우리를 섬기러 왔다고 하셨습니다. 셋째는 전도하러 오셨다고 하셨습니다. 네 번째는 예수님께서는 마귀의 일을 멸하러 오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일서 3장 8절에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마귀는 우리를 어둠으로 끌고 가서 결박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 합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4장 6절에서 어두운 곳에 빛이 있으라 하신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 얼굴에 있는 참빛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참빛입니다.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어둠을 밝히는 세상의 빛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참빛이 되기 위해서는 첫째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8장 22절에 죽은 자들이 그들의 죽은 자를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고 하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5장 14절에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둠에 속한 사람이 예수 믿고 구원받으면은 참빛이 됩니다. 유일한 유한양행 설립자를 잘 아실 겁니다. 그분은 1895년 평양에서 태어났습니다. 두 부부는 부모는 유기연이고 어머니는 김학실입니다. 그 두 부부는 하나님 은혜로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유일한은 구남매 중에 장남입니다. 그 부모님이 교회에 어느 날 갔는데 교회에서 광고를 합니다. 미국 감리교에서 조선인 유학생을 모집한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9살 난 유일한을 미국으로 보냅니다. 유일한이 미국에 가서 네브래스카주에 사는 태프트 자매에게 입양이 됩니다. 이 자매는 결혼 안 하고 농사짓고 살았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은 기도하고 말씀 보고 그리고 밭에 나가서 일을 열심히 하고 기도하면서 또 이 유일한을 키웠습니다. 그래서 유일한에게 영어를 잘 가르쳐 가지고 사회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그 유일한은 그 태프트 여사로 인해 가지고 1919년에 미시간 주립대학을 졸업하고 1922년에 대학원을 공부합니다. 1926년에 이 서울에서 유한양행을 설립하고 또 미국에서 서재필을 만납니다. 독립운동을 합니다. 그리고 유격대에 큰 임무를 부여받고 있다가 해방이 됩니다. 이 유일한은 1952년에 고려공과기술학교를 세우고 1964년에 부천에 유한공업고등학교를 설립합니다. 그리고 1971년에 거의 모든 재산 407억, 지금으로는 약 7천억 원을 사회에 기부하고 사망을 합니다. 유일한은 이 부모님으로부터 빛을 받았고 태프트 여사로부터 미국 사회의 기독교인으로부터 빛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의 참빛을 가슴에 간직하고 일생을 빛으로서 이 세상의 어둠을 밝혔습니다.
에베소서 5장 8절은 말씀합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우리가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면 이 세상의 어둠은 차츰 밝아집니다. 참빛이 되기 위해서는 성령의 9가지 열매를 우리가 에너지로 삼아야 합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 23절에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참빛 속에는 성령의 열매가 들어있습니다. 우리는 올 한 해를 시작하면서 이 성령의 에너지를 우리 가슴에 가득 채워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참빛이 되어 있으면 깨어서 기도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무리들에게 잡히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제자들 데리고 갔습니다. 거기서 기도를 했습니다. 우리는 항상 기도해야 됩니다. 특히 괴롭고 고통스러운 일이 있을 때, 어려움이 있을 때 기도를 해야 됩니다. 혼자 고민하지 말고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들으시고 응답해 주십니다. 우리는 내 뜻대로 마옵시고 하나님 뜻대로 하옵소서 하고 기도해야 됩니다. 미국의 찰스 캐스팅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미국 자동차 제너럴 모터스사의 최고의 엔지니어입니다. 최고의 기술자입니다. 어느 날 모임에서 사회자가 캐스팅 손을 높이 쳐들고 캐스팅 씨, 이 손으로 한 일 중에 가장 중요하고 위대한 일은 무엇입니까? 하고 질문했습니다. 거기 있는 모든 사람들은 자동차 탄생이란 말을 예상했습니다. 그러나 캐스팅은 두 손을 잡고 기도했습니다. 기도했습니다. 나는 이 두 손을 잡고 기도했습니다. 야베스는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복을 주시려거든 지경을 넓히시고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소서 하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을 하셨습니다. 야베스의 기도를 듣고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 시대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빛의 에너지를 세상에 밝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웃에게 복음의 기쁜 소식을 전해야 합니다. 그리고 깨어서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해 주십니다. 우리 RUTC 17기 신우회는 2019년도에 한 해 동안 <laughs> 세상의 빛으로서 사명을 잘 감당했습니다. 2020년 새해에도 세상의 어둠을 환히 밝히는 참빛이 되길 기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RUTC 17기 임관자 3601명의 영혼과 그 가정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님 은혜로 17기 기도 용사들을 세우사오니 세상의 어둠을 밝히는 참빛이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특별히 병원에 있는 김영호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쾌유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허락하여 주옵소서. 일어나 건강한 모습으로 함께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17기를 사랑하여 주시고 또 17기 기도회를 사랑하여 주시고 도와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아멘.
하늘 문을 열어 축복 내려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